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수요일 기독교 강요와 또 신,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주여 우리가 또 무지한 신앙이 아니라 또 진리를 바르게 알고 배우면서 하나님을 믿는 바른 신앙으로 저희들을 온전케 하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이제 기독교 강요 제사 장, 우리 열여섯 번째 모든 죄들을 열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예. 자, 계속해서 지금 이제 이 기독교 강요에서 다루고 있는 것은 이제 고해성사 제도에 대한 그 비성경적 또 잘못된 거, 그런 것들을 지금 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고해성사를 지금 로마 천주교에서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여전히 어, 오백 년, 그러니까 그 고해성사 제도가 생겨나고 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오백 년도 훨씬 더 넘죠. 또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후부터만 해도 오백 년이 넘죠. 그러니까 여전히 이렇게 고해성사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천주교인들이 잘못된 시, 어, 그릇된, 저들은 사실 기독교가 아닌데 기독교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그런, 어, 그들 스스로 속고 있고, 또 많은 우리 개신교도들도 천주교도들이 어, 마치 같은 기독교인 양 그렇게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모르니까 그런 것입니다. 자, 우리가 열여섯 번째, 모든 죄들을 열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네. 그렇죠. 자, 이제 나는 각 문제점에 대해 몇 마디로 답변하려고 한다. 그러나 여기에서 나는 그들이 자신들의 법으로 신자들의 영혼을 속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의 여부는 언급하지 않고 나중에 적절한 곳에서 다루려고 한다. 그러나 그들이 모든 죄들을 말해야만 한다는 법을 만들어 놓고 고백했다는 굳은 의지, 의도가 없으면 죄를 용서받지 못한다고 하며, 또한 고백의 의미를 소홀히 하게 되면 낙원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예. 자, 모든 죄들은, 죄들은 일일이 열거되어야만 하는가. 예.
다윗은 죄를 고백하는 것에 대해 올바르고 깊이 생각한 사람으로 나는 믿고 있는데 그는 이렇게 외치고 있다. 즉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시편 십구 편 십이 절입니다. 예. 또 다른 곳에서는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감당할 수 없나이다. 예. 그는 우리 죄의 수렁이 얼마나 깊은지를 잘 알고 있었다. 죄에는 얼마나 많은 얼굴이 있으며 또한 이 괴물 히드라에게는 얼마나 많은 머리가 있으며 또한 그것이 얼마나 긴 꼬리를 끌고 다니는지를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아까 이제 시편 십구 편 십이 절, 그 다음에 또 시편 삼십팔 편 사 절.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 스스로가 자신의 죄를 살펴보니까 너무나 그 죄가 많고, 어, 자기 스스로 자기 죄를 다 깨닫는 것조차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엄청난 죄 덩어리라고 하는 것을 그들, 그가 스스로 이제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다윗조차도 자기 죄에 대해서 다 깨닫지 못하는데 어떻게 고해성사하면서 모든 죄들을 다 일일이 열걸 다 그걸 뭐 고백하고 그래야 용서받고 뭐 낙원에 들어가고, 그렇다면은 이게 과연 가능한가? 음, 이게, 이게 가능하지도 않고, 에, 지금 그러한 로마 천주교의 그 잘못된 음, 그러한 신앙의 행위는 에, 구원과 아무 상관이 없는 건데 저들은 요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는 그 죄들을 일일이, 일일이 열거하지 않았다. 다만 그의 악행의 깊은 심연으로부터 주님께 부르짖기를 나는 눌렀나이다. 눌렸나이다. 파묻혔나이다. 나는 숨이 막히나이다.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나이다. 시편 육십구 편의 이 절 삼 절. 내가 깊은 수렁에 빠져 있나이다. 원컨대 손을 내밀어 주옵소서. 나는 연약하여 죽어가나이다 라고 하였다. 다윗이 자신의 허물을 일일이 셀 수 없다고 한 것을 보면 누가 자기의 죄를 일일이 세려고 할 것인가. 예. 우리는 죄를 마땅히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죄를 회개한다는 것은 당연한 건데, 만약에 우리가 살면서 지은 모든 죄를 다 회개해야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거나 우리가 구원받는다면 누가 구원받겠습니까? 한 사람도 구원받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 죄의 고백, 또 죄를 회개한다는 게 자칫하면은 극단적으로 가면 완전주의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완전주의. 완전주의로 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율법주의가 되겠죠. 당연히 율법주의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율법주의가 되기 시작하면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에서 이제 멀어지는 거예요. 은혜에서. 이렇게 로마 카톨릭은 어, 율법주의죠. 또 행위 구원, 이러한 그 제도, 이러한 신앙적 모순에 빠져있는 아주 대단히 해로운 종교가 로마 카톨릭이에요. 우리가 이런 고해성사 같은 아주 사악하고 음? 잘못된 더러운 예, 그러한 예, 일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고해성사는 이렇게 문제가 많다. 음. 그래서 이제 십칠 절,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 완전한 고백을 요구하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준다. 그랬죠? 왜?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 자, 하나님에 대해 조금이라도 깨달은 사람들의 영혼은 이러한 잔인한 행동에 의해 가장 비참하게 찢기고 있다. 먼저 그들은 그들 자신을 꾸짖고 죄들을 그들의 형식에 따라 큰 가지와 작은 가지로 구분했다. 그러니까 로마 천주교는 대, 죄를 대죄, 소죄 나눠요. 어, 죄를 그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은 그 죄의 질과 양과 상을 헤아렸으며, 그 죄는 죄지, 죄는 그게 크다, 작다, 뭐 죄가 더 무겁다, 이게 사실 없는 거거든요. 죄는 다 죄예요. 예. 근데 천주교는 죄를 이렇게 세분화시킨단 말이에요. 예. 이러니까 이제 여기에 따라서 이제 또 그들은 어떤 종교적 행위 그런 게 또, 또 다른 요구가 또 생겨나겠죠. 그래서 문제는 어느 정도 전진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조금 더 멀리 나아가서 온 사방이 하늘과 바다가 되었을 때는 항구나 정박지가 없었다. 건너가려고 하면 할수록 그들의 눈앞에는 더욱 더 큰 덩어리가 나타날 뿐이다. 참으로 갈수록 태산이었다. 애써 옆길로 돌아보았지만 여전히 희망이 없는 것처럼 그들의 제물과 칼 사이에 갇혀버렸고 결국 절망 외에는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다. 예, 그래. 루터 자신도 자기 죄를 뭐 하루에도 수십 번씩 고해성사하는 것 때문에 아주 그냥 그 수도원에서도 유명세를 떨쳤죠. 예, 이게 이 고해성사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거는 사람을 아주 완전히 지치게 만들고 기진맥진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고 뭐고 다 아예 담을 쌓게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죄의 완전한 고백이 자칫하면 엄청난, 자칫하면이 아니라 사실 이것은 그 영혼에 엄청난 고통과 괴로움, 정죄감을 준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예. 물론 이제 우리는 우리가 아는 죄를 다 고백하고 회개해야 되겠죠. 그러나 완전주의에 빠지게 되면 이러한 엄청난 영적 고통을 당한다는 것을 꼭, 예, 알아야 됩니다.